여러분, 요나서를 우리가 계속해서 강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서를 다 한 번은 읽어보셨을 것 같아요. 요나서를 읽으시면서 요나서 안에서 요나 선지자는 어떻게 묘사되고 있는 것 같으신가요? 또 요나서 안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묘사되고 있는 것 같으십니까? 여러 가지로 우리가 말할 수 있는데요. 요나서에서 요나 선지자는 도망가는 사람으로 이렇게 묘사가 됩니다. 분명히 좋은 것이 있는데 그거 놔두고 안 좋은 것을 향해 가버리는 그런 좀 안타까운 사람으로 묘사가 됩니다. 이에 반해 하나님은 요나서에서 그 요나 선지자를 쫓아가가지고 그 목도미를 쭉 잡아가지고 끌어올려서 다시 좋은 방향으로 걸어가도록 해주는 분으로 묘사가 됩니다. 또 요나서에서 요나 선지자는 반항하는 자입니다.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 명령을 단박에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자로 묘사가 되고요. 그 반면에 하나님은 그런 요나를 붙들어 가지고 원래의 자리로 돌려오는 그런 분으로 묘사가 되지요. 여러분, 요나 선지자는요, 진짜 요나서 1장부터 4장까지 사사건건 하나님께 시비를 걸어요. 니느웨로 가라고 했더니 획 돌아서 다시스로 가버리고요. 정신 차리라고 바람을 일으켰더니 잠이나 자고 있어요. 잠을 깨웠더니 바다에 빠뜨려서 나 죽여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요나의 모습을 요나서는 어떻게 표현한다고 지난주 우리가 봤지요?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는 모습으로 요나서는 요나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말 그대로 요나는요, 항구 도시, 해안 도시인 욥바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그 선착장에서 배로 내려갔습니다. 또 요나는 배 갑판에서 배 밑바닥으로 또 내려갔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포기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이런 정말 어처구니 없는 요나 선지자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깨우십니다. 그러려고 큰 바람을 일으켰잖아요. 요나가 잠시 갑판 위로 올라오는 듯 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다시 바다 밑으로 내던져져 버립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니느웨로 가기보다는 차라리 죽어버린 게 낫겠다는 그런 요나의 그 아주 불순종의 마음이 완전히 잘 드러나는 부분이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진짜 갈 수 있는 밑바닥까지 다 내려가요. 2장 6절 오늘 본문에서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라고 말합니다. 바다 속 가장 땅 밑까지 내려가 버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요나서를 쭉 우리가 읽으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나서는 누구의 이야기 같으세요?
요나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지요? 네, 맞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제가 보기에는요, 요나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합니다. 매번 시비 걸고 매번 도망가는 요나를 끈질기게 쫓아가서 그 멱살을 붙들고 끌고 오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 시비 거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이길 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면전을 피해 도망갈 자 없습니다. 그것만큼 어리석은 자 없다는 것입니다. 또 한편 하나님은요, 우리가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알 수 있냐면, 하나님이 쓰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를 쓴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하나님이 쓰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 그를 붙들어 가지고 와서 하나님이 쓰고자 하는 자리에 옮겨 놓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1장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여러분, 요나는 진짜 갈 데까지 다 가버렸습니다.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곳까지 가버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미 그 다음 단계를 또 준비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요, 이 하나님이 요나를 위해서 이미 무언가를 준비한 것은 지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 이전에도 있었어요. 요나가 배를 타고 도망가겠다고 지중해 바다 한가운데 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이미 큰 바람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를 밑바닥까지 내리셨어요. 요나가 지중해 바닷속으로 빠져내려가고 있었을 때 하나님은 이미 큰 물고기를 준비하고 있었죠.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이미 요나를 쓰고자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모두는 사실 하나님이 쓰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즉시 하늘 그 영광 가운데로 이끌어가지 않으셨어요. 이 땅에 남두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기 원하셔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거룩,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기 위한 도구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여기에 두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말썽꾸러기, 이 골칫덩어리 요나 선지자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요, 그를 쫓아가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쫓아오셔서 우리에게 시작하신 그 구원의 은혜와 그 구원의 사랑을 종말까지 완성해 나가실 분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닙니다. 이런 말이에요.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사람이 다른 사람 절대로 못 고치더라고요. 심지어 내 자식도 잘 못 고치겠던데. 그런데 사람이 사람을 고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절대로 불가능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를 고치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고쳐 나가고 계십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 하나님 우리를 고쳐 나가실 거예요. 왜? 우리를 고쳐야지 하나님 도구로 쓸 수 있거든요. 고쳐지지 않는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로 자격이 없어요. 오늘 본문을 우리가 살펴보면요, 장소의 전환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혹시 요나서를 연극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각 장마다요, 무대가 바뀌게 돼요. 1장은 풍랑이 막 일고 바다 깨질 듯한 걸 파도가 막 치고 아주 긴급한 상황의 배 위입니다. 지중해 바다 위에 떠 있는 배 위. 2장은 바다 밑 깊은 곳 바닥까지 물고기 뱃속이 될 거예요. 3장은 니느웨 성이 될 거고요. 4장은 니느웨 성에서 조금 떨어진 니느웨 성이 다 훑어 보이는 언덕이 될 건데요. 어쨌든 오늘 2장에서는요, 이 무대가 바다 위에서 바다 밑바닥으로 바뀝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큰 물고기 뱃속으로 바뀌게 돼요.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던 물고기가 요나를 삼켜버렸잖아요. 요나는 그리고 그 물고기 뱃속에서 3일간을 지내게 돼요. 이 짧은 한 구절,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 이 짧은 구절 안에서 사람들은 많은 상상력을 동원하기도 합니다. 요나가 3일간 제대로 숨을 쉴 수 있었을까? 공기가 공급이 됐을까? 과연 가능한 일일까? 혹시 이와 비슷한 그런 사례들이 있진 않는가? 찾아보기도 해요. 그런데 제가 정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보기 원하는 것은요, 이 요나에게 있었던 이 3일간의 이 시간이 과연 어떤 시간이었던가 하는 것입니다. 요나에게 주어진 이 3일간 어떤 시간이었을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나에게 주어진 이 3일간의 시간은요, 하나님이 요나의 힘을 빼는 시간이었어요. 요나에게 3일간, 사실은 이 3일간요 굉장히 공포의 시간이었을 거예요. 요나가 사실은 이렇게 공포를 느끼진 않았습니다. 왜? 요나가 바다에 던져지기 직전까지만 해도요, 배 위의 상황 굉장히 긴급하게 돌아갔었는데도 불구하고 요나는 너무 태연했어요. 그러면서 아주 무덤덤하게 자기를 바다에 던지라고 말해버립니다. 근데 막상 바다로 던져지니까 물속으로 막 내려가니까 상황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바다 밑바닥으로 내려갈 때 요나가 죽음의 공포를 경험합니다. 자기가 겪었던 이 두려움을 요나는 오늘 본문에서요, 구구절절 표현해요. 여러분 2절 하반절을 보시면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라고 말해요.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스올은 그 당시 용어로 어떤 의미냐면 죽음, 그리고 무덤, 그리고 그들이 가는 지하의 어떤 공간, 뭐 이런 개념으로 쓰였어요. 이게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막상 물속에서 죽음의 공포를 이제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전에는 그냥 무덤덤했지만 물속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숨이 탁 막혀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요나가 무엇을 시작합니까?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을 찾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막상 물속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 그거 깨닫고 점점 죽어가는 자신을 보면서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죠? 그리고 3절부터 7절 쭉 보시면요, 이제 요나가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장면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림처럼 묘사를 해요. 3절 하반절을 보시면요, 주께서 나를 깊음 속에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다 말합니다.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 물에 빠져지는 그 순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파도가 넘실대고 배가 깨질 것 같은 그런 파도가 치는 그 상황을 묘사를 합니다. 5절을 보시면요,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영혼이라고 번역한 이 단어는요, 생명을 뜻해요. 생명, 목숨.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바다 밑으로 점점 내려가다 보니 요나는 힘도 빠지고 이제 호흡을 할 수 없게 된 겁니다. 그러니 꼭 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결국 바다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그 바닥에 있던 바다 풀들이 미역이나 이런 것들이겠죠. 그러더니 막 그를 감싸 둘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공포, 두려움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서는요, 이 상황을 이렇게 표현해요. 땅이 빗장으로 나를 오래 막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땅 아래 스올, 그 당시 사람들은 스올, 죽음, 무덤, 죽음 이런 부분들이 땅 아래에 있다고 믿었거든요. 땅 아래로 빠져들어갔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그 땅이 문을 그냥 닫아버려가지고 도저히 못 나오게 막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죽음의 공포에 압도당한 상태를 7절에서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이렇게 표현해요. 그런데요, 요나가 이 죽음의 공포에 압도당해서 다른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그때가 되어서 비로소 그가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7절을 읽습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러 싸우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우리 요나서 읽으면서 특히 이 부분 읽으면서 참 답답할 수 있습니다. 요나는 왜 이럴까? 왜 이렇게 어리석을까? 그런데 또 한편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요나가 그랬다면, 선지자였던 요나가 그랬다면 나는 얼마나 더 심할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요. 정직하게, 솔직하게 말해서 우리가 요나를 탓할 처지는 아닌 것 같아요. 솔직한 말로 우리는 요나보다 더 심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자기 뜻대로 하겠다고, 자기 의지대로 하겠다는 이 요나의 그 힘이 다 빠지고 나니까 그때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셨던 큰 물고기의 입을 열어서 그를 빨아들인 겁니다. 그리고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를 보호해 주신 거예요. 지중해 바다 밑바닥에서 요나는 자기 뜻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전에 자기 마음대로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셔도 몰라요? 도망가 버리고, 깨워도 이게 무슨 일이에요? 죽어버리겠습니다. 물에 던져주세요. 이랬던 사람인데 이제 죽음의 공포 앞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그가 비로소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재밌는 사실은 한번 물고기 뱃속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요나가 할 수 있는 것이 그 안에서 있었을까요? 아마 없었을 거예요. 물고기 뱃속이 비록 이 요나서 2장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장소이기도 하지만 한편 이 물고기 뱃속은요, 요나가 할 수 있는 것이, 자기 뜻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왜? 물고기가 움직이는 대로 그냥 자기 몸이 맡겨질 뿐인 상태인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 줄까요? 우리의 힘이 남아있는 한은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그냥 놔두신 것 같아요. 그래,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네 있는 힘껏 다 한번 해봐라. 나 기다릴게. 네 힘 빠질 때까지. 아마 이런 마음이셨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 네 마음대로 해봐라. 결국 너는 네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거다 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었을 때 그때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하나님을 찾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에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타이밍입니다.
사방팔방이 다 막혀 있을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실 때인 것입니다. 바라건대 우리는요, 요나같이 이 지경까지는 가기 전에 우리의 힘을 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라건대 요나가 경험했던 이 죽음의 공포에 이르기 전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혹시 우리 가운데 이 요나처럼 정말 갈 때까지 가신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이 절망적인 상태가 결국 하나님에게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 3일간의 시간은요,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 사람들의 절망적인 상황을 보여주고 싶었던 시간이었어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으로 삼켜지잖아요. 근데 왜 하필 물고기였을까요? 물론 그때 뭐 잠수함 이런 것도 없었으니까 물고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이 이 요나로 하여금 물고기 뱃속에 삼켜지게 한 분명한 뜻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요나 선지자가 가야만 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니느웨잖아요. 다시스가 아니고. 이 니느웨는 그 당시 아수르라는 가장 강력한 제국의 수도였어요. 아수르 제국은요, 여러 신을 섬기는 나라. 물론 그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뭐 여러 다신을 섬기는 그런 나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대부분이었습니다. 단 유일한 이 이스라엘 민족을 제외하고요. 그 아수르 제국, 여러 신을 섬기는 제국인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신이 바로 다곤이라는 신입니다. 여기 한번 그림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 다곤이라는 신인데요. 물론 이 다곤이라는 신도 굉장히 유명한 신이에요. 그 당시에. 그래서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 아수르 제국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의 여러 나라들이 이 다곤 신을 섬겼어요. 우리 성경에도 나오는 그런 나라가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어쨌든 이 다곤이라는 신인데 이 신은 뭐냐면요, 반인 반어였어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다곤 신상이에요. 이 아수르의 부조에서 이렇게 그림을 스케치해 온 건데요. 예, 이 반인 반어의 이 모습을 가진 신상이 이제 다곤 신이라고 그들이 섬겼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있는 이 그림은 다곤 신전에서 다곤 신상을 섬기던 사제의 모습이에요. 물고기 머리 모자하고 그 뒤로 물고기 망토가 있는 뭐 이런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요나 선지자는요, 그 당시에는 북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하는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물론 남유다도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당시 앗수르라는 제국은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위협하는 최고, 최대, 그리고 아주 사악한, 아주 무서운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는 전쟁이라 하면 신과 신의 전쟁이었어요. 그렇게 생각했단 말입니다, 사람들이. 자, 그래서요, 요나는 앗수르 제국의 다곤 신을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들을 위협하는 이 앗수르 제국이 생각하는 신이 다곤이라는 걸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알고 있었어요. 앗수르 사람들, 특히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 사람들은 물고기 신 이 다곤에게 자기 영혼을 팔아넘겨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 분명히 요나는 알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굳이 큰 물고기 뱃속으로 삼켜지게 하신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굳이 하나님이 그 물고기 뱃속에서요, 3일 동안이나 최악의 환경에서, 물론 물고기 뱃속이 구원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그런 물고기 뱃속은 정말 최악의 환경이었을 거예요. 그곳에서 3일 동안 버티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입니까? 요나가 가야 할 그 니느웨에 있는 물고기 신, 가짜신 다곤에게 삼켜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는 바로 그 니느웨 사람들을 알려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요나가 지금 보기 원했던 바가 바로 이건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은 요나가요, 니느웨 사람들의 그 절망이 무엇인지 직접 체험하게 하신 거예요. 그렇게 물고기 신에게 삼켜져 결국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만이 남겨져 있는 그들의 영적인 처절함을 보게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이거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요, 수많은 니느웨 사람들이 있어요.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절망적인 상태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물고기 신에게 삼켜져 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내 가족의 영적인 그 어두운 절망감, 믿지 않는 내 이웃의 영적인 고통을 우리가 헤아릴 수 있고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이 3일간의 시간은요, 요나에게 변화가 시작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변화가 시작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바닷속에서 3일간 요나는 죽음을 경험한 거예요, 사실은요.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3일간 요나는 가장 밑바닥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 3일간 이 가장 비참한 죽음을 경험한 거예요. 천지의 주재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정면 거부하고 불순종한 그 결과를 그가 경험한 겁니다. 요나는요, 그 경험을 스올의 뱃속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죽음, 무덤, 죽은 자가 가는 그곳이라고 설명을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요나는 물속에서 이제 죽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요나의 이 죽음은 사실 고귀한 죽음은 전혀 아니었어요. 정말 비참한 죽음이었어요. 자신의 죄에 대한 불순종의 대가를 받는 그런 죽음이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비참한 죽음을 경험하고 다시 살아난 사람이 있다면 그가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비참한 죽음을 경험해 본 사람이 완전히 딴 사람이 되었다는 이야기는 사실 우리에게 낯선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모티브는요, 소설에서도 많이 사용됩니다. 대표적인 게 스크루지 영감 이야기. 뭐 이런 게 있겠죠, 그죠? 자, 그런데요, 이게 소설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이야기가 우리 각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것이 바로 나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받은 우리의 구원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로 인해서 비참한 사망에 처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생각이 바뀌고 우리 마음이 바뀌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의 변화가 시작이 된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을 때 죄인된 우리 자신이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요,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고 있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경험한 게 아니라 그냥 실존적으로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 요나가 이런 사망을 인식했을 때 그가 가장 먼저 이 사망에서부터 자신을 건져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이거 지금 구원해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자기 좀 살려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사실 요나는 물에 던져질 때만 해도 이 구원 별로 기대 안 했습니다. 그냥 죽고 싶었던 거예요. 니느웨로 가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다. 그런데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 되고 정말 절망 속에 처해지고 나니까 자기의 구원을 부르짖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에게 변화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4절을 보면요, 요나에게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또 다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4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이 말은요, 이 요나가 선지자로서 이제 영적인 민감함을 되찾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이 구절 보시면서 되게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구약 성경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분명히 이거 익숙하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옛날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놓고 시내산에서 율법 주면서 그들과 약속하실 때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들 이 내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면 내가 너희 하나님 될게. 그런데 너희가 만약에 내 말 순종하지 않고 내 말 거부하면 내가 너희를 심판할 거야. 그리고 세상 다 흩어버릴 거야. 그런데 그 흩어진 곳에서 너희들이 회개하며 돌아오고자 한다면 내가 너희 붙들고 다시 이곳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아올게. 이 약속하신 거, 그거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요나 선지자가 선지자로서의 영적인 감각을 이제 되찾기 시작했다라는 사인인 거죠. 불순종으로 인해 비참한 죽음을 경험한 요나 선지자는 이 영적인 감각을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자포자기했습니다. 근데 그런 자신의 어리석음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자신의 생명을 좌우하시는 하나님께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요나 이 기도 마지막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다 같이 9절을 읽습니다. 9절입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전에는 사실 관심을 놓고 있었어요. 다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불순종 때문에. 그런데 이제는 자기의 생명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로 토해버리죠. 이제 요나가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일전에 기적을 요구하던 사람들에게 이 말씀하셨어요. 야, 내가 너에게 보여줄 기적은 요나의 기적 말고는 딴 거 없다. 왜 그랬을까요? 3일간 물속에서 죽음을 경험한 요나와 3일간 무덤에 계셨던 예수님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좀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아마도 이게 아닌가 싶어요. 3일간 물속에서 비참한 죽음을 경험했다가 살아난 요나에게 이제 변화가 시작이 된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고 3일간 무덤에 묻혀 있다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그와 같은 변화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허물과 죄로 인해 비참한 죽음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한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변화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름다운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이 비참한 사망을 경험했다면 그 사람은 이 아름다운 변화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아름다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3일간의 시간은요, 요나의 힘을 빼는 시간이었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여전히 있다고 믿는다면 그때는 때가 아닌 거죠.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그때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때입니다. 밑바닥까지 가기 전에 하나님만 온전히 역사하시도록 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3일간 시간은요, 다곤 물고기 신에게 삼켜져 절망밖에 없는, 하나님의 심판밖에 남아있지 않는 그 니느웨 사람들의 불쌍함을 보여주기 원한 하나님의 시간이었습니다. 믿지 않는 내 가족, 믿지 않는 내 이웃, 내 옆집 사람, 믿지 않는 내 가족, 내 친구들, 그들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3일간의 시간은 또한 요나에게 변화가 시작된 시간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내 자신을 인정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아름다운 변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아름다운 변화가요. 이 아름다운 변화가 우리의 삶에서 매 순간, 매 순간, 매일 매일 일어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